성경을 보면 고집스러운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산 위에서 무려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들며 순종이라는 고집스러운 삶을 살아갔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되었고 구원의 경험을 하게 되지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가는 곳마다 가장 먼저 제단을 쌓으며 예배드림을 포기하지 않는 고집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유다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지요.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지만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통곡하며 기도의 자리에서 고집스럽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택함을 받았던 인물이었지요. 이방인들과 임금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그릇으로 택함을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일평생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고집을 부렸습니다. 돌에 맞고 배고픔과 헐벗음 그리고 강도의 위협을 견뎌야만 했던 것이지요. 바울은 단두대에 목숨을 내려놓기까지 전도하는 일에 고집스러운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인류의 구원을 포기하지 않는 그 삶을, 그 길을 걸어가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그 고집스러움이 인류를 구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집스러움이 오늘 나를 구원하신 거예요. 반면 성경 속에는 어리석은 고집들도 우리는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요나지요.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라는 명령을 듣고서 내 생각 때문에, 내 고집 때문에 반대길을 선택합니다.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가고자 했습니다. 어리석은 고집 때문이었지요. 물고기 뱃속에서 뱉음을 받고도 다시 니느웨로 향하지만 사흘 길을 걸을 만큼 큰 니느웨 성읍에서 하루의 길을 다니며 외쳤지 않습니까? 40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무너질 것이다. 그리고 요나는 니느웨 성읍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지 임하지 않는지 지켜보기 위하여서 동쪽 언덕에 앉아서 내려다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박넝쿨 하나로 요나의 어리석은 고집에 대해서 대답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문현답입니다. 요나는 어리석은 행동으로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박넝쿨 하나로 현명한 대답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의 큰 구원을 경험했지만 광야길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고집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광야길 40년이 지나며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불신앙이라는 끊임없는 고집 때문이었죠. 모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나는 원래 말주변이 없는 사람입니다. 나의 입술은 원래부터 뻣뻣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핑계를 대며 고집을 부리기도 했습니다. 애굽의 바로는 어떻습니까? 예배를 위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을 광야로 보내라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도 보내지 않았지요. 하나님의 재앙이 찾아오면 이내 보내겠다고 약속하지만 또 번복하지 않습니까? 출애굽기에서 바로가 10번이나 번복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바로의 고집 때문이지요. 결국 애굽 전역에 처음 난 모든 장자들은 죽음으로 인해서 다 빼앗긴 후에야 바로는 이스라엘을 광야로 보내게 됩니다.
오늘 우리 늘푸른교회 성도님들은 성경의 말씀으로부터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속에서 고집스러운 하나님의 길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성경 속에서 고집스러운 나의 모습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고집과 나의 고집이, 하나님의 길과 나의 길이 일치되어지는 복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어리석은 자기 확신이지요. 어리석은 자기의 고집을 가지고 살아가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야기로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2000년 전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민족이지요. 폼페이 장군에게 정복되어서 로마의 지배 아래에 놓여 있었습니다. 모든 입법과 사법 그리고 행정이 로마 제국으로부터 간섭을 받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다른 나라의 간섭을 받는다는 것은 정말 치욕적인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반로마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바리새파라는 말 자체가 히브리어 페루심, 그러니까 동사 파라쉬에서부터 나온 구별되어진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유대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는 민족주의자들이었습니다. 최소한 겉으로 보기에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니고데모, 아리마대 요셉, 사울, 스데반 이런 사람들이 바리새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헤롯 당원들은 어떻습니까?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친로마적인 성향을 가졌습니다. 헤롯 당원들은 로마 정부를 향하여 호의를 보내고 헤롯의 지배를 따랐던 것이지요. 정치적 그룹이었습니다. 헤롯에게 협조하면서 유대의 왕위가 계승되기를 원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헤롯 당원들에게는 예수님은 반헤롯적 성향을 가진 인물로 평가되어졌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적대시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는 바리새파, 사두개파, 그리고 서기관들과 열심당원들, 헤롯 당원들이라는 여러 각자의 노선을 가진 부류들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자신들이 가진 관점에 따라서 진리의 길을 걷고자 했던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자신들의 생각대로 자신들의 고집스러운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교훈을 얻게 됩니다. 땅의 생각이지요. 자신의 생각, 자신의 고집은 어리석은 길로 나를 이끌고 간다는 진리이기도 합니다. 잠언 16장 25절은 말씀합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입니다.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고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하였지요. 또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고도 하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생명의 길, 명철의 길, 우리가 사는 길은 이 땅에 있지 아니하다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오직 예수님께만 생명의 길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되는 인생이지요. 사는 인생길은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에게서 찾아야 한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늘푸른교회 모든 성도들은 이 땅의 어리석은 길을 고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만 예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길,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그 생명의 길, 사는 길, 되는 길을 걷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을 보게 되면 반로마적 성향을 가진 바리새인들과 친로마적 성향을 가지고 있었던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제거할 목적을 가지고 힘을 합치고 있습니다. 율법에 관심조차 없었던 헤롯 당원들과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하여서 스스로 구별된 길을 걸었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하여 물불을 가리지 않고 하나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목적을 위해서 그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어요.
자신들의 정체성까지도 포기하고 버리는 불의한 자들이었다 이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진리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서로 자신들의 걸어가는 길이 달랐다 할지라도 그저 눈앞에 보이는 이익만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이지요. 자신들의 이익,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하나가 됩니다. 오늘 14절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은 먼저 자신들이 예수님께 나온 이유를 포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참되시고 꺼리는 일이 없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언제나 옳기 때문에 그 말씀에 덧붙일 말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 토를 달 것이 없다는 그런 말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는 분으로 칭송까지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예수님을 칭송하려는 의도가 아니었지요. 오히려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술수였습니다. 그리고 정치적 질문을 하지요. 14절 하반절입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세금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함정에 빠지게 하고자 했습니다. 당시 이 세금 문제는 유대와 로마 사이에 아주 민감한 문제였습니다. AD 6년이지요. 구레뇨는 수리아 총독으로 부임한 뒤에 인구조사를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일괄적인 인두세를 부과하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5장 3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세금 문제 때문에 바리새인이었던 사독과 갈릴리 유다가 반란을 일으키고 있는 모습도 우리는 발견해 보게 됩니다. 세금 문제는 지속적인 갈등의 불씨가 되었던 거예요. 지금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은 교활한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반로마적 입장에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칠 필요가 없다라고 한다면 로마의 조세 정책을 반대하는 선동가가 되고 또한 반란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체포할 것입니다.
반면 친로마적 입장에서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라 하면 유대의 독립을 바라지 않는 매국노라고 예수님을 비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 이러한 가운데에서 어떻게 대답하고 계십니까? 오늘 15절에서 먼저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지요, 그들의 외식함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행동이 정직하지 못하고 위선적인 행동이었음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로 가져오라. 그리고 내게 보이라 하십니다. 이 데나리온은 로마의 은전입니다. 은전 한쪽에는 로마 황제 가이사의 초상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들이 데나리온을 예수님께 가져오자 다시 질문하고 있지요. 이 형상과 이 글귀가 누구의 것이냐? 예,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은 가이사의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곳에서 정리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아주 단순한 대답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양비론적 입장을 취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양비론은 서로 충돌되는 두 가지 의견이 모두 틀렸다는 것을 양비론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은 지금 반로마적 성향을 가진 바리새인들도 친로마적 성향을 가진 헤롯 당원들도 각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견해에 따라서 행동하라는 현명한 대답이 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은 이미 로마의 은전을 지니고 다녔지 않습니까? 로마의 통치를 인정하고 있다는 표현이 되는 것이지요. 이런 사람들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만 예배하고자 결심했다면 어떤 고난이 와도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라는 말씀이 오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 나라와 이 세상 두 나라에 소속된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지만 동시에 이 땅의 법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는 세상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들을 성실히 지키며 부지런해야 합니다. 오늘 이곳에 또다시 코로나19가 우리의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역사 속에, 이 땅의 역사지요, 책임의 자리에 서기 위하여서 우리는 오늘 전적으로 비대면 예배로 전환해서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는 이 땅의 법을 책임의 자리에 서는 존재인 동시에 그럼에도 우리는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정체성이지요. 예수님처럼 고집스럽게 이 땅을 포기하지 않는 우리 늘푸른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로마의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오라는 것은 여러분, 이 예수님의 요구 하나 때문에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이지요, 자신들의 정치 성향이지요, 세금과 관련되어진 자신들의 입장이 공개적으로 노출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14절 말씀처럼 그럼에도 예수님은 흠잡을 것이 없고 아무것도 꺼리는 것이 없으신 하나님의 모습으로 세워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문현답의 현장이 되는 것이죠. 어리석은 사람들에게 가장 현명한 대답이 주어지고 있는 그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어리석음은 성경에서 현명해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나의 어리석은 고집은 성경을 통해서 현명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땅의 고집으로 어리석은 자리에 머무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의 고집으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거룩한 교회, 거룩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기 때문이지요.
이 세상에서 하늘길, 생명의 길을 걷도록 길을 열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등불을 밝히고 오늘도 넉넉히 믿음의 길에서 승리하며 일평생 주님의 제자로 포이에마의 삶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의 삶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